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대파 제육볶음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돼지고기 이용한 어, 요리고요. 어, 돼지고기에다가 대파를 충분히 넣어서 어, 어, 고춧가루 넣고 해서 빨갛게 만들어서 제육볶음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반 시중에서 먹는 제육볶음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조금 다르고요. 대파를 이용해서 대파 맛으로 먹는 그런 제육볶음이기 때문에 어, 우리 자, 대파 제육볶음 음, 재료 어, 소개해 볼게요. 우선은 어, 삼겹살이나 목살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요. 아, 지금 이제 한 사오백 그램 정도 되고요. 사오백 그램 삼겹살, 목살. 음, 다음에 마늘, 마늘인데 이거는 그냥 어, 통마늘을 쓰셔도 되고요. 다음에 간 마늘을 쓰셔도 됩니다. 통마늘이 조금 더 맛있긴 할 거예요. 고춧가루 한 세 큰술 정도, 간장 세 큰술, 설탕, 설탕 두 큰술, 참깨 약간, 물 백 씨씨 정도, 그 다음에 고추 한 세 개 정도, 어, 대파는 한 두 대 정도가 필요하고요. 식용유 약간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아, 프라이팬을 달궈 주시고요. 식용유를 약간 넣어 주시고 조금 손질을 해 볼게요. 어, 목살이고요. 우리는 어, 삼겹살에 기름기가 좀 많기 때문에 저희는 목살을 조금 좋아하는 편인데요. 어, 삼겹살을 쓰셔도 되고 목살을 쓰셔도 되고 다 상관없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썰어서 구워주실게요. 음, 개인적으로 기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요. 기름을 조금 잘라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일부러 어, 삼겹살을 안 사고 목살을 저희는 주로 먹거든요. 삼겹살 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겹살을 쓰셔도 됩니다. 또 그 맛에 먹는 거니까요.
팬을 달궈주시고요. 아까 먹기 좋게 썰어 놓은 고기를 자 넣어주실게요. <clears throat> 타지 않게 어, 노릇노릇 어, 익혀주셔야 돼요. 어, 고기를 전부 익히고 나서, 그러고 나서 야채를 넣을 거라서요. 어, 고기가 익기 전에 야채를 넣으시면 안 되고요. 고기가 다 익어서 어, 바로 집어 먹을 수 있을 때쯤까지 고기를 익혀주셔야 돼요. 고기를 어, 반대쪽으로 다 뒤집었고요. 이 시점에서 마늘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통마늘이면 더 좋고요. 통마늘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일찍 마늘을 넣으면 마늘이 타니, 타니까요. 어, 뒤편으로 돌린 다음에 넣어주시면 돼요. 마늘이 살짝 익을 때쯤 어, 설탕이나 간장을 좀 넣어주세요. 아까 준비한 설탕, 설탕을 먼저 좀 넣어줬고요. 고기가 조금 더 익는 걸 보고 간장도, 자, 간장, 간장도 넣어주시고요.
저는 이 상태에서 간장까지 다, 어, 간을 하고 나면 이 상태에서 먹는 경우도 많아요. 요렇게 해서 그냥 먹어도 충분히 맛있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조금 어, 맵게 먹고 싶을 때는 고춧가루를 넣어서, 어, 먹, 먹기도 합니다. 오늘 하고 있는 건 대파, 아, 제육볶음 맵게 하는 거고요. 네, 준비해 볼게요. 고추. 이제는 매콤하게 좀 만들어 줄 거예요. 아까 전에 저 간장 상태에서도 요리가 끝나도 되고요. 저렇게 하면 이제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어, 간장 삼겹살이 되는 거고요. 이제 어른들은 매콤하게 고추 넣어주시고, 불을 너무 세게 하시면 타요. 불은 좀 중불에. 파는 반으로 갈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파도 이 상태에서 손질한 파를 넣어주세요. 자, 파가 조금 많다 싶을 정도로 넣으셔도 괜찮아요. 어, 파 맛으로 먹는 거라서 파가 달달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제 간장으로 해서 간장 베이스로 요리가 끝나도 괜찮고요. 아까 준비한 고춧가루 넣어주시면 매콤하게, 여기서 이제 고춧가루를 넣으면 기름이 잦아들면서 어, 그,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준비해둔 물 한 백 씨씨 정도 살짝 부어주셔야, 어, 양념이 잘 스며들어요.
파가 숨이 살짝 죽을 정도까지 볶으시는 거예요. 파가 너무 숨이 많이 죽어도 안 되고요. 너무 생파여도 맛이 없으니까 파가 살짝 숨이 죽을 정도로. 그러면 파에 고기를 싸서 먹는 어, 식감이 아주 좋거든요. 자, 음, 충분히 다 볶아서 완성됐고요. 이제 예쁜 그릇에 좀 담아 볼게요. 깨를 살짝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대파제육볶음 완성했고요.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